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국토교통부에서 우리 그 이천십구 년도 일, 사분기에 부동산 거래와 아, 가격 동향, 특히 토지 부분에 대해서 발표한 부분을 제가 나름대로 분석해서 어, 김형선 박사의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이거네요. 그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그 에스케이 반도체가 들어서는 그런 그 클러스터의 기대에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그 기대감에 의해서 용인시 그 원삼면 일대가 땅값 상승률이 일 위라는 것이 발표가 됐네요. 자, 여기 오늘 발표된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요. 정부의 강력한 그러한 부동산 투기 억제 정책 등으로 영향으로 일 분기의 그 전국의 땅값, 어, 지가 상승률이 작년 동기 대비 영 점 팔 팔 퍼센트에 머물고, 그러니까 요만큼 올랐다는 거죠. 땅 거래량은 이십칠 퍼센트나 줄어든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그 반도체 클러스터 공장 착공이 예정된 그 용인 처인구 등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상승률이 이 퍼센트에 육박을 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어, 국토교통부가 그 오늘 이십오일 발표한 일 분기 지가 변동 그 통계에 따르면은 올해 일 분기 전국 지가는 영 점 팔팔 퍼센트에 올랐고요. 작년 같은 기간 상승률에 비하면은 영 점 구구 퍼센트에 비하면은 영 점 일일 포인트가 낮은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아, 이 같은 현상은 그 구일삼 부동산 대책이 나온 작년 삼 분기 이후 그 연속적으로 지금 지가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게 국토부의 입장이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시도별로도 그 분석이 나왔네요. 시도별로 보면은 서울이 일 점 이팔에서 일 퍼센트 정도로 다운이 됐고, 부산이 일 점 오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어, 세종이 일 점 오육에서 일 점 일팔 퍼센트 등 그 일 년 새에 대부분 지역에서 상승폭이 줄어들었고, 어, 일, 사분기 절대 상승률은 광주 일 점 이육 퍼센트, 세종 일 점 일팔, 대구 일 점 공팔 순으로 이렇게 그 순위가 집계돼서 나왔습니다.
자, 그 시군구별로는 어, 시군구 그 지방자치단체별로 보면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단지 조성이 예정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가 일 점 팔오 퍼센트로 가장 큰 폭으로 그 증가를, 그 증가를 해서 가격 그 증감률에서 최고를 차지한 것으로 일, 사분기 집계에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도 경기도 하남시, 전라남도 나주, 광주 동구, 광주 서구 등의 그 경우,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의 그 지정 또는 주택 정비 등 개발 사업과 교통망 개선 기대에 그 주변 지역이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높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어, 반면 참 안타깝게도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울산 동구, 어, 울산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경남 거제 영 점 사 퍼센트, 창원 진해, 어, 영 점 사사 퍼센트 이렇게, 어, 경기 침체가 이어지는 그 경기 남부, 어, 경상도 울산, 어, 라든지 또는 창원 지역이, 어, 아주 침체가 이어지는 지역으로서 부동산 가격도 땅값 하락세가 뚜렷이 나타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 사분기에 거래된 그 토지, 어, 토지는 서울 면적의 약 영 점 팔 배인 육십칠만 삼천 필지가 이제 거래가 됐고요. 작년 사 분기에 만 사천 필지와 일 분기에 비교해서 각자, 그 각각 십삼 점 일 퍼센트, 이십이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든 것으로 통계가 나왔네요. 시도 가운데, 어, 작년 일 분기보다도 토지 거래량이 늘어난 것은 대구가 유일했습니다. 어, 세종, 서울은, 광주는 이렇게 감소폭이 상당히 큰 걸로 순위대로 나타났고요. 어, 이 같은 현상을 그 국토강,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어, 작년에 구일삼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고 거래 심리가 위축되면서 지가 상승률이 낮아지고 토지 거래량이 줄어드는 그런 추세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천십구 년도 일, 사분기에 국토교통부의 토지 그 거래와 가격 동향을 비교 분석한 종합적인 내용은, 어, 구일삼 대책 이후로 토지 거래라든지 또는 또 토지 가격이 비교적 그 전분기에 비해서 또 작년에 비해서 거래량도 줄어들고, 어, 가격 상승도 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그런 것을 그 통계를 내놓으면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가 유일하게 가장 많이 올랐고, 또 내린 지역들은 그 울산이라든지 그 창원 지역이 가격이 좀 많이 하락된다는 것, 되었다는 것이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일, 사분기에 그 전 국토의 토지 거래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는 어, 이런 영상을 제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좋아요라든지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힘있게 또 신속하고 알찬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어, 국토교통부의 일, 사분기 전국적인 국토의 토지거래 가격 동향과 그 다음에 거래 건수 어, 이런 내용을 분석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